자, 랙스테이션입니다. 아, 지금 이제 요 린드메이드 루프박스, 요게 이제 트래버스, 오늘 이제 장착할 차량인데 이제 트래버스 차량에 올라갈 건데, 이 색깔이 어, 다크문 블루, 어, 다크문 블루라는 요 색깔인데, 요게 이렇게 보면은 이제 검정색처럼 보이고 네이비색처럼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이제 블루 펄이 나요. 요 블루 펄, 요 블루 펄이 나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지금 저쪽에도 보시면은 루프박스가 이제 포장이 안 된 상태로 저렇게 있잖아요. 저희가 고객님들 오기 전에, 이제 장착하기 전에 저희가 이거를 일단은 이제 먼지를 한번 싹 닦고요. 닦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코팅, 요 이제 왁스로 이제 코팅을 합니다. 왁스로 코팅을 해요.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그냥 이제 닦아드린다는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코팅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유리막 코팅, 요 유리막, 이 스프레이 유리막 코팅제로 한 번 더 다시 한번 닦아 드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해드리냐? 자, 툴레 거나 뭐 코토나 이런 제품 같은 경우 일단 포장이 돼서 오잖아요. 기본적으로 광이 나서 이제 요거, 요런 것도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포장이 돼서 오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안 해도 이제 고객님들이 직접 하시면 돼요. 뭐 이런 거 장착하신다고 제가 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뚜껑 자체가 이제 에프알피예요. 에프알피 이제 유리섬유란 말이에요. 유리섬유이기 때문에 처음에 관리를 해주시면 좋고, 그리고 이게 차량에 장착했을 때 차, 이제 차가 고가 좀 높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이 처음에 장착할 때 빼고는 웬만하면 안 닦으세요. 솔직히 안 닦게 되면은 이게 이제 물을 맞고 뭐 비를 맞고 뭐 먼지 타고 햇빛 맞고 눈 맞고 막 우박 맞고 막 그러면은 여기 광이 살짝 물때가 낍니다. 물때가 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물때 끼지 말고 처음에 좀 더 관리가 좀 편하게끔 우리 고객님 좀 수월하게끔 해드리려고 저희가 이제 요거 코팅으로 한번 닦고 저 유리막 코팅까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다른 데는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는데 저희는 그렇게 합니다. 저희는 그렇게 하고, 우리 고객님들이 이제 아직도 이제 요게 포장이 안 돼서 오는 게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고 우리 고객님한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자, 이제 먼저 요거를 이제 요렇게 이제 뿌립니다. 이렇게 이제 뿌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제 요 이제 전용 요 수건으로 이제 싹 닦죠. 코팅, 코팅을 딱 합니다. 이게 먼지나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코팅을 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코팅을 해요. 이런 식으로 깨끗이 이거 닦으면서 이제 먼지 같은 게 있나 없나 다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다 닦고 있습니다. 다. 코팅은 다 했고요. 지금 이제 코팅하고 좀 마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여기에 이제 유리막 코팅 이걸 다 발라놨어요. 유리막 코팅 발라놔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코팅을 내줍니다. 이렇게 저희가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걸 전문적으로 유리막 코팅 내는 이제 그건 아니고, 저희가 유리막 코팅 이제 제일 좋은 거, 시중에 판매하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걸로 이렇게 이제 닦아주면 바로 이제 코팅이 되는 이제 유리막 코팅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고 있고, 보시면 코팅 해놓으면 아시잖아요. 차 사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신차 패키지에서 유리막 코팅을 다 하잖아요. 이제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이제 그런 거라 보시면 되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이제 시, 새 거니까 저희가 이제 유리막 코팅을 이렇게 다 해드립니다. 이제 유리막 코팅을 해서 깨끗하게 이제 기스 나지 말고, 기스가 나도 좀 이제 기스에 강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항상 차량 지붕에 달고 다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제 뭐 햇빛이나 자외선, 그리고 이제 눈, 비, 그리고 이제 어떤 상황, 그리고 이제 어디 이제 캠핑이나 이런 데 가시더라도 나뭇가지 같은 장기스에 이제 강하도록, 상처 안 나도록 저희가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을 하고 있는데 뭐 별건 아니에요. 별건 아니고 이거 뭐 닦는 거 누구나 다 닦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렇게 이제 린드메이드 구입하시는 고객님들한테 이 코팅 작업을 이제 따로 해드리고 있다는 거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별거는 당연히 아니지만은, 자, 이렇게 하고 깨끗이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마르면은 나중 되면은 이제 코팅이 다 싹 입혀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이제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저번에도 이제 영상 찍어서 설명해 드렸지만은 보증 기간은 이 년이고요. 보증 기간 이 년이고, 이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 고객님에서 뭐 차량을 판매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차량을 판매하실 때 오시면은 저희가 띄워드리는 건 다 띄워드립니다. 띄워드리는 건 다 띄워드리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코팅이 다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깨끗이 깨끗이 하면은, 지금은 이제 좀 이제 매장이 좀 어두워서 잘 모르는데 나중에 이 밝은 데서 보면은 이제 반짝반짝 빛 날 거예요. 여기 빛 날 거고, 이제 다 했고, 제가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차량 들어오면은 장착하는, 장착하고, 장착하고 나서 설명해드린 영상 한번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트래버스에 장착을 할 건데, 이 트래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요 순정 roof rack 뒤에 이 포인트 부분이 있어요. 픽스 포인트 부분. 이 픽스 포인트 부분에 저 가로바를, 아니, 브라켓을 이제 장착을 하고 그 위에 이제 루프박스를 올려놓고 거기서 이제 체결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 트래버스 같은 경우도 처음에 나왔을 때 말고 지금 나오는 버전은 이제 브라켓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어서 좀 신형으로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장착을 해도 뭐 차에 이제 뭐 큰 무리 없이 안전하게 이제 설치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은 여기 안에 있는 이 플라스틱 핀을 빼고 여기다가 이제 순정 요 이제 전용 브라켓을 장착을 하고 이제 그 위에다 이제 올릴 겁니다. 올릴 거고, 이 차 색깔이 이제 보시면은 이따 제가 다시 한번 영상 보여드리면 색깔이 딱 맞아요. 딱 맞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올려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를 다 하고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고, 이게 이제 밑에 브라, 그 브라켓을 대고 이제 위에서 여기 이제 고정 볼트로 이제 고정해주는 방식인데, 이제 고정을 이제 차 운행 중에 이제 볼트로 고정하게 되면은 어, 미세한 잔진동이 있기 때문에 이제 볼트가 풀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록타이트로 이제 볼트 풀림 방지 이제 해가지고 다 고정을 해가지고 이제 설치를 다 끝냈거든요. 설치를 다 끝냈고, 이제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에프알피로 돼 있잖아요. 에프알피로 돼 있어가지고 일단은 처음에는 에프알피가 이제 유리섬유 재질이기 때문에 어, 조금 어, 맡기 싫은 그런 냄새가 좀 납니다. 냄새가 나는데 한 일주일 정도만 냄새가 다 빠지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 내부에 여기 이제 펠트 안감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어, 짐이나 아니면은 이제 여기 박스 내부에 상처가 나지 말라고 기본적으로 매트가 다 깔려 있어요. 요 매트가 깔려 있고, 그리고 이제 물건들을 안전하게 적재하기 위해서 요 이제 스트랩, 요 고정 스트랩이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정 스트랩도 이제 세 개 있으니까 길이에 맞춰서 쓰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거 저거 요거 이제 요게 요게 그냥 일반 툴레나 코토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쇼바지만 플라스틱으로 된 쇼바인데 그게 다 틀린 거예요. 제조사별로 뭐 그게 좋다, 뭐 이런 가스 쇼바가 좋다 이게 아니고 이 제품에 따라서 이 무게나 아니면 제품이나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어, 린드메이드 같은 이런 이제 가스 쇼바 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보기도 좋고, 그리고 이제 올렸을 때 내렸을 때 그리고 좀 쉽고 편하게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했고, 이제 그리고 텐트 이제 아니 뚜껑을 닫을 때, 이거 루프박스 뚜껑을 닫을 때 쉽게 편하게 올리고 내릴 수 있도록 여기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설치를 이제 했는데, 이제 뭐 이렇게 이제 페-, 기본적으로 대형 에스유브이 같은 차량은 설치도 금방 합니다. 이거 솔직히 삼십 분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좀 이제 타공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차종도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미리 전화 주시면 되고요. 자, 해서 잠그면 되고요. 이제 설치는 다 끝났습니다. 설치는 다 끝났고, 지금 보시면은 요 키가 또 네 개가 있어요. 이 네 개가 있는데 한, 또 하나로 양쪽을 다 열 수 있고, 세 개는 스페어예요. 세 개는 스페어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제 키를 잃어버리시면은 이 키는 다 제작을 해야 됩니다. 기성품으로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잃어버리지 말고 쓰시면 되고, 제가 요거 설치는 다 됐고 밖에 나가서 다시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제 설치를 다 하고 이제 고객님한테 설명을 다 해드렸거든요. 설명 다 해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한번 보세요. 이게 멀리서 좀 보시면은 색깔이 이제 완벽히 일치가 됩니다. 다크문 블루인데 보시면은 이 펄 들어간 거, 여기도 펄 들어간 거, 이제 요렇게 이제 일체감 있게 설치가 되거든요. 보시면 딱 맞습니다. 딱 맞아요. 딱 맞고, 이게 이제 다른 회사 제품 같은 경우는 뭐 그런 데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일체형으로 색깔 맞춘다고 하는데 잘 안 맞거든요. 저희도 알아요. 근데 지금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차 색깔이랑 이 루프박스 색깔이랑 완벽히 일치합니다. 왜냐면 똑같은 차량에 그 도장 가지고 도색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완벽한 일체감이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궁금하신 게 높이거든요. 왜냐면은 뭐 일체형 루프박스 다시는 분들이 뭐 차량하고 이제 밀착감도 있고, 그리고 이제 색깔하고 원톤을 이제 맞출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게 장점이긴 한데, 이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높이. 예, 루프박스 달면 이제 가로바에서 장착하는 이제 루프박스도 있지만은 일체형 같은 경우는 이제 높이가 낮게 설치되기 때문에 이 트래버스는 대형 에스유브이잖아요. 대형 에스유브이인데 안 그래도 이제 차가 큰데 루프박스까지 달아놓으면 높이가 더 높단 말이에요. 근데 일체형 루프박스 같은 경우는 트래버스에 장착을 하면 높이가 이 점 일밖에 안 됩니다. 이 점 일. 이 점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마트를 가던 지하철에 가던 뭐 하상도로를 가시던 어디든 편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당연히 위에 루프에 뭐 박스가 달려 있기 때문에 뭐 주차하실 때나 후진하실 때는 조금 주의를 깊게 보셔야 되는 건 맞지만은, 그래도 높이가 이제 이 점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 용량, 용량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칠백팔십 리터, 칠백팔십 리터, 말이 칠백팔십 리터지 칠백팔십 리터 어마어마한 용량입니다. 어마어마한 용량이기 때문에 이 안에 캠핑, 안 그래도 큰 차지만은 여기에 그래도 이제 실을 수 없는 기른 짐들은 예, 루프 박스에 올려가지고 이제 안전하게 이제 뭐 이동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또 이 년 동안 에이에스가 되고, 그리고 장착하신 고객님들은 저희 랙스테이션에서 이제 정품 보증 카드 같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제 언제 어떤 차량에 이제 장착을 했는지, 누가 장착을 했는지 그거를 저희가 다 카드를 다 드리고 저희가 또 가지고 있어요. 그 서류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저희 매장에서 장착하신 고객님들은 혹시라도 에이에스가 당연히 생기면 안 되겠지만은 혹시라도 에이에스가 생겼을 때 저희가 즉각 즉각 바로 처리를 할 수 있는 부품을 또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전국에 대리점이 있긴 있는데 요 대전 세종 쪽에는 아예 없습니다. 저희 랙스테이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뭐 국산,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수입차잖아요. 트래버스 수입차고, 그리고 수입차 이거 말고 그리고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도 일체형 루프박스가 나오기 때문에 뭐 수입차 타시는 분들도 일체형을 장착하고 싶다, 뭐 다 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린드메이드 제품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꼭 그거를 참고하시고, 어 이렇게 일체감 있게 차량 색깔에 맞춰서 일체형 루프박스 장착하시는 그런 이제 고객님들 계시다 그러시면 저희 랙스테이션 연락 주시면은 우리 고객님 차량에 맞춰서 어 설치 가능하고, 그리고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커스텀으로 도장이 되기 때문에 어 판매가 많은 차량들, 뭐 산타페 티엠이나 팰리세이드, 쏘렌토, 엔큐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항상 재고를 갖고 있지만은 그 차량 중에서도 특별한 색깔의 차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미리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네이버 여기 밑에 스마트 스토어에서 결제를 하시고 언제 장착하신다 그럼 저희가 해피콜 전화 드리고 예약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린드메이드 공식 대리점 랙스테이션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히 상담해드리고 안전하게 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랙스테이션 고맙습니다.